계속해서 사랑 시리즈 오늘 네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4절부터 7절에 있는 말씀 속에 사랑의 정의가 15개가 나오는데 오늘은 그 마지막 5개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로는 진리와 함께 기뻐하며 6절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다음에 진리와 함께 기뻐하며로 우리 시작이 됩니다. 메시지 버전에는 진리가 꽃피는 것을 기뻐하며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뭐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진리를 기뻐하는 것, 진리가 이렇게 꽃처럼 피어오르는 모습을 보면서 기뻐하는 것, 그것은 바로 진리를 추구하는 것, 진리를 붙잡는 것, 이런 사람이 사랑하는 사람이다. 이런 사람이 사랑하는 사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잠깐 이 진리에 대한 말씀이 나왔으니까 진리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나누면, 진리가 뭐냐? 사전적인 뜻은 변하지 않는 바른 이치로 되어 있습니다. 영원한 어떤 이치, 영원한 또 가치를 의미한다고 할 수 있겠죠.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변합니다. 사물도 변하고 사람도 변하고 사상도 변하고 생각도 변하고 지식도 변하고, 뭐가 발견이 되면은 옛날 것은 또 지나가 버리고 새로운 것이 돼요. 커피가 좋다고 그랬다가 나쁘다고 그랬다가, 세상이 지구가 있고 하늘이 돈다고 생각했다가 아니다, 지구가 돈다고 했다가, 요즘에는 남자하고 여자만 있는 줄 알았더니 남자인데 여자인 사람, 여자인데 남자인 사람, 남자인데 남자도 됐다가 여자가 됐다는 사람, 남자인데 여자로 바꾼 사람, 아주 복잡해지는, 뭐가 이게 세상은 도대체 이제는 절대적인 가치를 잃어버린 것 같은 그런 세상 속에 우리가 살습니다. 소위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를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후기 현대주의의 특징이 뭐냐? 감성 그리고 절대 가치를 거부하는 세대. 모든 것들이 다 그냥 오케이가 돼버리는 그런 세상이 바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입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더 진리가 필요한 그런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우리가 믿음을 가졌다고 하는 게 뭡니까? 우리가 크리스천이 됐다는 게 뭡니까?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영원한 진리가 있다고 하는 것을 믿는 사람이, 그래서 그것을 찾고 그것을 붙들고 그것을 따라가는 삶을 사는 것이 바로 믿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진리는 절대로 바뀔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진리를 만나면 진리가 바뀌는 게 아니라 누가 바뀌어야 돼요? 내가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진리를 만나는 사람은 내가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진리를 찾는 사람은 진리를 발견하게 되고 진리를 만나게 되고, 그래서 결국 변화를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이라고 하는 유명한 책이 있죠. 스티븐 코비라는 사람이 쓴 책인데 거기에 이야기가 하나 나옵니다. 해군들이 훈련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한 큰 그 배들 중에서도 높은 배가 있고 좀 작은 배가 있고 그러잖아요. 큰 배가 이제 쭉 가는데 밤입니다. 앞에서 뭐 불빛이 보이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는 다른 배라고 생각하고 이 군함의 함장이 자기가 이제 함장 제일 높은 위치에 있으니까 항로를 바꾸라 그 신호를 보냈어요. 그랬더니 저쪽에서 응답이 옵니다. 바꿀 수 없다. 당신의 배가 항로를 바꿔야 된다. 그랬더니 이제 내가 함장이다. 내 명령이다. 바꿔라. 그랬더니 못 바꾼다. 내가 바꿔라. 여기는 등대다. 그랬다는 거예요. 등대 보고 바꾸라고 할 수는 없는 겁니다. 진리가 등대라는 거예요. 그래서 진리를 만나면 내가 바뀌는 거예요. 우리가 바뀌지 않는 이유가 진리를 아직 체험하지 못해서 그래요. 진리를 체험하게 되고 진리에 대한 확신이 있을 때에 내가 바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사랑은 진리가 꽃피는 것을 즐거워하는 것이다 라고 한다면, 바로 진리를 따라 사는 사람들이 내 속에 있었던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분노를 내버리고 내 마음이 사랑으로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그런 일이 여러분들 가운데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크리스찬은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고 고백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요한복음 17장 17절에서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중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 같이 함께 읽습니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고백하는 것이 크리스찬이에요. 성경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고 고백하는 것이 크리스찬이에요. 믿는 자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진리를 깨달을 때에 내가 변하는 거지. 내가 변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고 하는 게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분명히 확실한 거죠. 확실한 겁니다. 더 나아가서 2000년 동안의 역사를 보면은 이 성경을 통해서 성경을 붙들고 있는 사람이 여전히 지금도 수십억의 사람들이 그걸 붙들고 있어요. 2000년 역사 속에서 이 말씀을 통해서 세상이 변하고 역사가 변하고 민주주의가 생기고 등등 놀라운 역사를 이루는 거 보면은 성경 말씀이 진리라고 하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 그런데 우리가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말씀은 알지만 내가 그대로 살지 못합니다, 그렇게 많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그 얘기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아직도 진리로 깨닫지 못하고 체험하지 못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말과 다를 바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613개의 구약의 율법 조항을 초월한 새로운 계명을 주셨어요. 내가 새로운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뭐라고 그랬어요? 서로 사랑하라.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진리. 그래서 진리를 찾고 기뻐하는 사람은 사랑하라는 이 말씀으로 인해서 미움을 버리고 나의 시기와 질투를 버리고 사랑을 향해서 움직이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8장 32절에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내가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이 자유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이 자유가 아니라 진리를 따라 사는 것이 자유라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안에 어떤 그 모순이 하나 있습니다. 하고 싶은 대로 원하는 대로 사는데 자유가 아니라 묶여요. 그게 우리가 죄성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자유라고 하는 게 어떤 가치를 향한 자유가 아니더란 말이죠. 욕심과 욕망을 향해서 내 중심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영혼이 행복하지가 않습니다. 죄에 묶이게 됩니다. 그래서 허탈감이 오고 허무감이 오고 그렇게 돼 있어요. 사람과 갈등이 올 때에 내 감정대로 원하는 대로 느끼는 대로 가다 보면 거기에 와지는 게 뭐예요? 바로 분노가 생기고 미움이라는 게 생깁니다. 근데 그것이 묶여요. 원한이 되어가지고 그것이 내 영혼을 파괴하게 됩니다. 진정한 자유를 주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원하는 대로 가다 보면은 진정한 자유가 아니라 오히려 묶이는 것이 우리의 현주소다 그런 얘기예요. 모파상의 단편 중에 끈이라는 글이 있어요. 거기에 30세의 어떤 농부 이야기가 나옵니다. 시장에 걸어가다가 밑에 끈이 하나 떨어져 있어가지고 뭐 쓸만한가 해서 주머니에 쭉 집어넣었어요. 근데 그날 시장에서 절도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 저 사람이 지나가다가 땅에서 뭘 줍는 것을 봤습니다 이러고 이제 얘기하는 바람에 경찰서에 끌려가가지고 절도 누명을 씌워가지고 그것이 있어가지고 도둑놈 취급을 받으면서 한동안 아주 힘들었습니다. 그러다가 다행히 지갑을 찾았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 나왔어요. 그런데 주머니에 있던 끈만 보면 화가 나는 거예요. 이걸 줍는 걸 봐가지고 나를 도둑놈으로 몰았던 그 사람 때문에 막 억울함과 분노가 속에 가득 찬, 아는 사람만 만나면 끈을 보여주면서 이 끈 때문에 내가 개망신당했어, 이 끈 때문에 내가 도둑놈 취급당한단 말이요, 이 끈 때문에, 끈 때문에, 끈만 보면서 막 화가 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끈이 나중에는 자기를 묶는 밧줄이 되어버리고 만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동사 짓는 일도 잊어버리고 가족도 잊어버리고 이 끈만 보면 이놈의 끈 때문에 그러다가 화병에 걸려서 죽었더라. 뭐 만든 얘기겠죠. 그렇지만 시사하는 바가 있습니다. 생각해 볼 만한 그런 가치가 있는 이야기입니다. 혹시 우리 안에 이러한 끈이 있는가 점검해 봐야 돼. 끊지 못하고 묶여 있는 끈인가. 때로는 내 힘으로 끊기 어려운 끈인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진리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끊어, 그래서 자유 가운데 나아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근데 용서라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자신을 풀어주기 위한 것이, 자신이 살기 위한 것입니다. 만델라 대통령 잘 아시죠? 제가 언젠가도 언급을 했습니다만은 이분이 수십 년 동안 감옥에 있으면서 얼마나 억울했어요. 그렇지만 그분은 거기에 묶이지 않았습니다. 진리를 따라감으로 자유로운 사람이 되었어요. 감옥에 가게 했던 사람들을 용서하고 나중에 대통령이 되어서 사람들 다 용서해주고 새로운 나라를 건설하는 큰 역할을 했던 분입니다. 그분이 이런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만일 어떤 사람을 미워한다면 당신은 그들에게 당신의 마음과 정신을 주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절대로 빼앗기지 마십시오. 다른 사람을 미워하면 그것이 나를 묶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내 속에 있는 귀한 것들, 내 마음과 내 정신을 그에게 뺏기고 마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이 된다는 그런 얘기를 한 거지요. 진리를 추구하는 사람은 나의 감정보다 진리의 우선권을 줍니다. 진리를 추구하는 사람은 감정보다 그 진리가 내 인생에 더 큰 영향력을 끼치게 돼요. 내 감정은 미움이지만 사랑이 진리이기 때문에 미움은 힘을 잃게 되고 사랑을 선택하게 되고 그것을 위해서 용서하게 되고, 그래서 새로운 경험과 새로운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자신이 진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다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 자신이 진리라는 거예요. 십자가가 진리라는 거예요. 그 진리를 추구하는 사람, 즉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 결국 사랑을 깨닫고 사랑을 향해서 결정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여주신 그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을 향해 움직여 나가는 거예요. 최고의 진리인 사랑에, 그 사랑이 내 안에 능력을 발하는 진리를 기뻐하는 성도, 그것이 바로 믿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체리힐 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 진리인 사랑을 따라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사랑은 모든 것을 참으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메시지 버전에는 무슨 일이든지 참으며, 모든 것, 무슨 일이든지 다 참는 거예요. 근데 참는다는 단어가 이 4절에도 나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이렇게 시작이 되죠. 앞에서도 참는다는 얘기했고 7절에서도 참는다는 얘기했어요. 똑같은 걸 두 번 반복했겠는가? 원어가 다릅니다. 앞에 있는 참는다고 하는 것은 μακροθυμεῖ 해가지고 오래 참는다 그런 표현인데, 이것은 상대의 나쁜 감정이나 노여움에 대해서 견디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나에게 불편하게 하는 그 감정에 대해서 내가 견뎌내는 것입니다. 근데 7절에 있는 이 참는다라고 하는 단어는 원어로 στέγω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στέγω는 στέκη에서 나왔대요. στέκη가 뭐냐? 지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참는다라고 하는 이 7절에서 나오는 모든 것을 참는다고 하는 것은 뭐냐? 그 사람에게 지붕을 씌워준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사람의 잘못과 허물이 보이지만 그것을 까발리고 그것을 비방하고 그것을 정죄하고 그것 때문에 화내고 그것 때문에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위에 지붕을 덮어주는 것이다. 그게 뭡니까? 바로 용서하는 거죠. 용서하는 거죠.
사실 근데 용서라고 하는 게 쉬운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내 안에 죄성 때문에 이기심과 교만함 때문에 용서해 주기 위해서는 고통이 와요. 그게 이제 자존심 상하는 거죠. 억울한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용서해야 되는데 쉬운 건 아니에요. 그래서 어느 교회에서 용서에 대한 그런 강의가 있었습니다. 그 강사가 와서 용서에 대해서 여러분들 다 용서해야 됩니다 말씀 다 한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질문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지금 이제 모든 사람 다 용서했습니까? 이제 내가 미워하는 사람 하나도 없다라고 그렇게 이제 생각되는 사람 손 들어보십시오. 그랬더니 아무도 안 듣는 거예요. 용서에 대해서 실컷 공부하고 나서 용서했습니까? 미워하는 사람 하나도 없습니까? 아무도 안 들어요. 정말입니까? 용서에 대해서 여러분들 오늘 결단하셔야 됩니다. 그랬더니 나중에 한 할아버지가 겨우 손을 힘들게 하더라. 아이고, 우리 할아버지가 다 용서하셔서 이제 미운 사람 하나도 없어요. 감사합니다. 어떻게 말씀 한번 어떻게 그렇게 하시는지 말씀 한번 해보십시오. 그랬더니 미운 사람이 있긴 있었는데 그런데 다 죽었어. 그만큼 힘들다는 얘기지요. 힘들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미움이라고 하는 것을 그냥 놔두게 되면 이게 꼬리가 되는 거예요. 꼬리가 길면 잡힌다고 그러죠. 꼬리가 길면 밟힌다고 그러죠. 꼬리가 길게 되면 결국 사탄이 꼬리를 탁 잡아요. 사탄이 꼬리를 칵 밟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꼼짝 못하고 거기에 묶여가지고 결국 사탄의 밥이 될 수가 있단 말이죠. 도마뱀은 꼬리가 잡히면 어떻게 합니까? 스스로 꼬리를 잘라내고 도망을 가요. 왜? 살기 위해서. 우리도 미움의 꼬리가 생길 때, 사탄이 밟아서 나를 꼼짝 못하게 할 때 잘라내고 미래를 향해, 자유를 향해 움직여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르는 것은 쉽지가 않아요. 고통이 와요. 자존심 상하는 거예요. 억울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의 검 말씀으로 잘라내서 자유를 향해 힘차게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미움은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성경에는 미움을 아주 심각하게 다루고 있어요. 요한일서 3장 15절 다 같이 읽습니다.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다. 너희가 아는 바다. 당연한 거다. 미워하는 것이 살인하는 것과 같고 미워하는 자 속에는 하나님의 생명이 있을 공간이 없다. 다 아는 거 아니냐? 너무 당연한 거 아니냐? 그렇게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아프더라도 미움의 꼬리를 잘라내야 내 영혼이 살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억울함의 아픔이 있지만 오히려 이 용서라고 하는 것은 영적으로 새로운 차원으로 들어가는 아주 중요한 거예요.
R.T. 켄달이라고 하는 분이 쓴 완전한 용서라는 책 제가 읽었는데 거기에 이런 대목이 하나 나옵니다. 용서는 초자연적 영역으로 넘어 들어가는 순간이다. 용서는 자연적 차원에서 초자연적 그런 차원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용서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인 상식적인 삶에서 하나님의 영역, 영적인 영역으로 들어가는 순간이다. 자연적인 차원은 뭡니까? 잘못하면 정죄하고 미워하는 게 그냥 우리 가운데 naturally 와지는 우리의 감정이에요. 보통 사람들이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할 때에 그 차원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차원, 영적인 차원, 초자연적인 그런 깊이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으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죄로 말미암아 당연히 우리에게 징벌로 죽음을 주셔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서 죄값을 치르게 하시고 우리를 용서를 선언했던 그 자리가 하나님의 영역이라. 우리가 용서할 때에 인간의 자리에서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영역, 거룩한 영역, 영적인 영역으로 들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성이라고 하는 것은 기도와 성경 공부로만 깊어지는 것이 아니라 용서의 결단을 통해서 영적인 세계, 하나님의 세계로 들어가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사랑은 모든 것을 믿으며 그랬어요. 우리 성경에는. 우리 성경 보면 모든 것을 믿는 것이 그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신뢰하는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인간은 우리가 신뢰하기 힘들어요. 근데 우리 이번에 그 메시지 버전에는 하나님을 늘 신뢰하며 하나님을 늘 믿는 것이 사랑이다 그랬어요. 그것은 뭐냐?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다른 사람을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다. 사람을 신뢰하면 상처받죠. 그러나 하나님을 신뢰할 때 오히려 그 사람을 덮어줄 수 있는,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안에 생긴다는 거예요. 요한일서 4장 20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믿는다 하면서 하나님 사랑합니다 찬양하면서 금방 얼굴 돌려놓고 너 그럴 수 있어 그래서 이를 악물고 미워하고 있다면 당신이 하나님을 향한 그 고백은 거짓말이었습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하는 사람, 형제를 품어줄 수 있는 용서의 능력이 그 속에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믿음의 척도는 성경은 지식이 얼마나 많이 아는가, 기도를 얼마나 잘하는가가 아니라 바로 용서의 능력, 사랑하는 마음의 크기라고 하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네 번째로 사랑은 모든 것을 바라며 그랬어요.
메시지에는 언제나 최선을 구하며, 영어 원본에는 always looks for the best 그랬어요. 항상 계속해서 최고의 것을 기대하고 바라는, 이것이 바로 사랑이다. 지금 부족하고 지금 좀 실패하고 잘못했다고 해서 그거 가지고 또 포기하고 그거 가지고 정죄하고 그거 가지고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그 사람이 더 베스트가 될 것을 기대하면서 기다릴 수 있는 그 마음, 이것이 사랑이에요. Always, 항상 끝까지 바로 기다려주는, 이것이 바로 모든 것을 바라는, 언제나 최선을 구하는 사랑의 모습이라고 하는, 이게 우리 자녀에 대한 마음이 아닙니까? 부모의 마음이 그런 거 아니에요? 자녀가 좀 부족하고 모자라도 이 아이가 좀 더 나아질 것을 기대하면서 또 기도하고 기다려주는, 격려하는 이거잖아요. 그것이 바로 소망입니다. 실망이 없는 소망이 사랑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녀뿐만이 아니라 나의 아내도 나의 남편도 또 영적인 가족도 가족인 성도들 향해서도 똑같은 마음을 가지고 끝까지 바라면서 소망하면서 실망하지 않고 기대할 수 있는 그 마음, 이 사랑이 가득 넘치는 가정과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사랑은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견딘다고 하는 것, 메시지 버전에는 뒷걸음질하지 않으며 끝까지 견딥니다 그랬어요. 사랑은 뒤로 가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앞을 향해서 전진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사랑했었어, 옛날 얘기하는 것이 아니, 앞으로 사랑할 거야 이렇게 하면 그런 어떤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은 계속해서 미래를 향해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거야. 사랑해, 사랑하고 있어. 여러 가지 장애물이 와도 그것을 극복하면서 그 자리에서 버티고 있는, 계속 그 목표를 향해서 진행하고 있는 그러한, 마치 경주하고 있는, 마라톤 뛰고 있는 그러한, 피곤해서 주저앉고 싶지만 목표를 향해서 끝까지 완주하려고 하는 그 마음을 갖고 뛰고 있는 그 모습이 바로 사랑이라는 거예요. 한국의 돌된 아이들을 위한 보행기 시합이 있다고 합니다. 애들은 걷지를 못하니까 보행기 앉혀놓고 3분 내에 목표까지 다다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쪽에 목표 뒤에서 엄마가 애기한테 와라 애기야 와라 그러면 애가 엄마를 향해서 막 발을 움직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막 가가지고 3분 내에 누가 먼저 가나 이게 1등이죠. 근데 그렇게 이제 중간에 그렇지만 그것을 못하게 방해하는 것들을 온다는 거예요. 중간중간에 다 애들이 원하는 맛있는 과자, 또 장난감, 반짝이 종이 이런 게 있으면 가다가 말고 그걸 보면 애들이 가지 않고 그냥 그걸 가지려고 막 이러다가 땡 하고 실격하고 하기도 한다고 그래요. 끝까지 가는 아이가 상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끝까지 유혹이 와도 견디는 것, 그 엄마를 향해서, 그 대상을 향해서 계속해서 나아가는 그 모습이 바로 견디는 사랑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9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최고의 선이 뭐예요? 사랑이에요. 하나님은 사랑이, God is love. 최고의 선, 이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그것을 향해 나아갈 때 때로는 여러 가지 도전이 있고 어려움이 있지만 낙심하지 말고 피곤해서 주저앉지 말고 계속해서 그 사랑을 향해 움직여 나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끝까지 견뎌라, 그게 사랑이다 라는 거예요. 여러 가지 때로는 어려움이 옵니다. 여러 가지 괴롭게 하는 것도 옵니다. 그러나 더 큰 가치, 더 큰 진리, 그 더 큰 선, 사랑을 위해서 견뎌내면서 감당하면서 나아가는 것, 이것이 진정한 사랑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옛날 충청도에 한 50년쯤 되는 전 얘기라고 그러더라고요. 어느 농촌교회 목사님이 오셔서 개척을 하고 이제 교회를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열심히 전도해가지고 그 동네 분들이 예수를 믿기 시작합니다. 주로 이제 아낙녀들이, 부인들이 먼저 교회를 가죠. 여자분들이 많이 교회를 오게 됐어요. 그 동네 가장 최고의 유지인 면장님의 사모님도 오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잘 부흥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한 농부의 부인이 그분도 예수 믿고 교회를 다니기 시작해서 너무 감격스럽고 너무 너무 기쁘고 너무 감사해서 그래서 아주 열심히 참석하고 있는데, 이 농부가 남편이 교회를 못 가게 하는 거예요. 갔다 오면 야단을 치고 때로는 떼기 손찌검도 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어느 날 주일이 됐습니다. 이번에 이제 남편이 밭을 나가서 일을 해야 되는데 부인이 또 교회 갈 것 같으니까 당신 교회 가면 혼날 줄 알아, 가지 마! 그러고 그냥 엄포를 놓고 갔다 왔더니 안 보이는 거예요. 교회를 간 거죠. 화가 나가지고 이제 교회를 갔습니다. 창틈으로 이렇게 보니까 설교가 막 끝나고 통성기도를 쫙 하는데 우리 어디에 내 와이프가 있나 아내가 있나 봤더니 제일 앞에서 그냥 열심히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화가 막 꼭대기까지 올라가지고 참을 수가 없어서 문을 콱 열고 들어가가지고 머리를 잡고 그냥 질질 끌고 나가서 내 마당에 내 팽개쳐서 봤더니만 면장님 사모님 잘못 본 거야. 아이고, 이거 뭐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 같으면 어떡할 거예요? 경찰 불러! 쏘할 거야! 그러니까 이 농부가 이 면장님 사모님 이렇게 해서 큰일 났잖아요. 무릎 꿇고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그러니까 이 사모님이 걱정하지 마세요. 그렇지만 약속 하나 합시다. 내가 참고 다 넘어갈 없었던 걸 할 테니까 다음 주부터 우리 부인하고 함께 교회 다니십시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다음 주에 등록하고 예수 잘 믿는 사람이 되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 면장님 사모님이 견뎌내신 거예요. 더 가치를 위해서, 큰 선을 위해서, 최고의 가치를 위해서 견뎌내신 거예요. 자존심 견뎌내시고 속상함 견뎌내셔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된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 13장 사랑의 정의 15개, 참는 것으로 시작해서 견디는 것으로 끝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뭡니까? 사랑은 내 감정대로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그 최고의 선인 사랑을 위해서 견뎌내는 것이 사랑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랑이 나누어지는 여러분들의 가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사랑이 나누어지는 우리 체리힐 제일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가정과 교회에 하나님 나라를 우뚝 세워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고 행복한 삶을 살아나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오늘 말씀 잠깐 다시 되돌아보시고 내 안에 아직도 남아있는 미움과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이 있다면 오늘 성령의 검 말씀을 가지고 잘라내시고 주님을 향해서, 진정한 자유를 향해서 움직여 나가는 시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면서 결단하는 기도의 시간을 갖겠습니다.